어, 야, 터피야 잘해야 된다. 여기서 제들 못 이기면, 너는 바로 초록색 청포도 탕후루가 되버리는 기다 정신 똑바로 차려라. 초록색 청포도 탕후루. 그래, 궁댕이에 나무 꼬치를 찔러 넣어서 주둥이로 튀어나올 걸. 아버. 아가리 똥내 풍기지 말고 죽아. 아버. 뛰자. 헤헤헤헤헤헤. 뛰자. 아 이 ㅂ 나 사람 말로 해라! 아우 우리들의 소중한 포켓몬이 다쳤군요 당장 병원에 데려가서 치료를 해줘야겠어요 오늘은 이만 물러갑니다 슝! 히! 별것도 아닌 찌꺼기들이 까불고 있어 잘했어 캣토피 요아 에이... 더러워 뭐지? 고장났나? 새걸로 하나 구해야 되나? <목소리도> 단대기 캐터피의 진화형. 캐터피가 아주 강렬한 동기가 있으면 진화하는 개체다. 더 강해지기 위해서 진화했구나. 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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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튄다 저 새끼한테서 도망친다. 난 살아남을 거다. 저 새끼 손아귀에 있으면 곧 뒤지거나 좀더 오래 살다가 뒤지거나 둘중 하나다.